페더급엔 적수가 없다? 위체급 마카체프를 노리는 무패 챔피언은 자신감 만땅. 두 선수의 대결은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 마카체프 대 볼카, 두 번의 대결을 통해 충분히 견적을 봤을 것이다. 두 선수의 싸움은 역시 레슬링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다. 파워와 레슬링은 마카체프, 타격과 스피드는 토푸리아의 우위. 나란히 선 두 선수의 체격 차이가 상당하다. 일 라운드 서로 조심스러운 타격전. 큰 공방 없이 긴장감이 감돈다. 과연 마카체프의 레슬링 시도는 언제쯤? 일 분 사십 초가 지난 시점 드디어 마카체프가 들어간다. 토푸리아가 막아내지만 마카체프가 놓치지 않고 붙잡는다. 한 번 더 힘을 써서 takedown 성공. 하지만 완벽하지 않다. 토푸리아는 펜스에 기댄 상태로 꾸역꾸역 잘 일어난다. 아직 빠져나온 상태는 아닌 마카체프가 붙잡고 있는 포지션에서 시간은 흘러간다. 그렇게 일 라운드 종료. 마카체프가 조금 지침. 이 라운드. 라운드 초반은 역시 타격전. 역시 타격에서는 토푸리아가 조금 더 맞춘다. 일 분이 지나고 마카체프의 레슬링 시도. 이번에도 잘 막아냄. 잘 빠져나오지만 이슬람이 끝까지 따라가서 레슬링을 한 번 더 시도. 넘기는데 성공. 완벽하게 눕히지 못하고 애매한 자세. pounding조차 제대로 시도 못하고 잡아놓기 급급. 그래도 이 라운드까지 잡아놓는데 성공했다. 이 라운드 종료. 그런데 마카체프 걸음이 이상하다? 삼 라운드. 확실히 느려진 마카체프. 토푸리아 타격에 속수무책. 마카체프가 느려 터진 레슬링을 시도. 이제는 통하지 않는다. 감량 문제인지 체력 문제를 보이는 마카체프. 토푸리아에게 무지 맞고 맷집으로 삼 라운드를 겨우 버틴다. 사 라운드. 이제는 only 타격전. 가까스로 클린치 성공. 펜스에 기댄 채 시간을 보내려 하지만 토푸리아가 결국 빠져나온다. 타격에서 다시 두드려 패는 토푸리아. 마카체프의 얼굴은 엉망이다. 몇 번의 케이오 위기에서 겨우 버티며 사 라운드 종료. 오 라운드. 기세를 완전 잡은 토푸리아가 중앙을 점령하며 기세를 이어가지만 마카체프가 남아있는 모든 체력을 쏟아부어 들러붙는다. 토푸리아가 막아내지만 빠져나오지는 못한다. 겨우겨우 엉덩이까지 닿게 하는데 성공하지만 토푸리아가 꾸역꾸역 일어남. 경기 종료 삼십 초를 남기고 드디어 빠져나온 토푸리아. 남은 힘을 끌어모아 공격. 마카체프는 뒤로 빠지며 수비하기 바쁘다. 토푸리아의 계속된 전진. 두 대 정도 정타를 맞지만 남은 시간이 너무 짧음. 그대로 경기 종료. 두 선수 모두 두 손을 번쩍 든다. 판정 결과 심판 일, 삼 대 이 마카체프, 심판 이, 삼 대 이 토푸리아. Split decision 승자는 일리아 토푸리아. 심판 두 명에게 삼 대 이 승리를 받은 토푸리아의 판정승. 두 체급 석권을 두 눈으로 확인했다. 무패는 아직까지 유효하다. 라이트급, 페더급 강자들 다 나와. 자신 있으니까.